우리 2번 문제 같이 해볼 건데 이번 문제는 작년 시험에서 이 문제가 변형으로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는 일단은 문제에서 원하는 것들 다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각도를 구할 수 있었어. 얘네가 지금 부채꼴이었기 때문에 부채꼴이었고 그 부채꼴의 중심각이 120도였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60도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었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얘가 수직 이등분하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인 거고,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를 이용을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봤더니 지금 여기가 30도, 90도, 60도인 삼각형이 생겼죠. 자, 그럼 우리 이때 쓸 수 있는 게 뭐였어? 1대 2대 루트 3. 1대 빗변이 제일 길어. 2대 루트 3. 그럼 이제 여기를 우리가 표현을 해주면은 내가 여기를 A라고 해줄 거야. 그러면 얘는 2A라고 할 수 있고 여기는 루트 3A라고 할 수가 있었고, 얘네들은 수직 2등분하다 했기 때문에 2등분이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3A라고 표현을 할 수 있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얘네들은 부채꼴이었잖아. 부채꼴이었기 때문에 얘네들의 반지름의 길이는 똑같았어요. 그러면 여기의 길이랑 여기의 길이는 똑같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부채꼴 표현해주면, 부채꼴 반지름을 얘기를 해주면은 2루트 3a는 일단 얘로 루트 3a가 두 개 있으니까 2루트 3a라고 해준 거고, 여기는 2a 플러스 3분의 2루트 3. 얘네들은 똑같은 반지름 말하고 있으니까 얘네들은 똑같다라고 해줄 수가 있어. 그럼 얘 한번 계산해볼게. 일단은 우리 분모에 지금 3이 있으니까 분모 보기 싫으니까 3을 다 곱해볼게. 3 곱해주니까 6루트 3a는 6a 플러스 2루트 3. 보니까 얘네들 다 지금 2의 배수야. 그 2로 한번 나눠볼게요. 3루트 3a는 3a 더하기 루트 3. 다음 우리는 a를 구할 거니까 얘네들 a 있는 거는 왼쪽으로 다 보내주고 상수항만 숫자만 있는 애는 이쪽에 옮겨주고, 얘네들은 지금 a로 묶을 수 있으니까 a로 묶어주면 3루트 3 빼기 3에 a는 루트 3. 우리는 a를 지금 구할 거니까 a는 3루트 3 빼기 3분의 루트 3. 이거는 우리가 유리화해줘야 되는 거죠. 유리화해주니까 유리할 때는 3루트 3 플러스 3. 똑같이 위에도 3루트 3 플러스 3 곱해줄 거고, 그럼 계산해주니까 앞에 거 제곱해주니까 27, 뒤에 거 제곱하니까 빼기 9. 그래서 얘는 18분의 여기도 계산해주면 여기를 계산하니까 9 플러스 3루트 3. 얘네들 3으로 다 약분되니까 얘는 6분의 3 플러스 루트 3까지 나왔고, 이건 지금 A를 구해놓은 거야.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반지름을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여기는 이 반지름을 얘기를 하고 싶어서 반지름은 루트 3a가 두 개 있는 2루트 3a였잖아. 그럼 얘 A 구한 걸 갖고서 반지름을 얘기를 해볼 거야. 반지름은 2루트 3a였고 여기다 써놓을게요. 반지름은 2루트 3a니까 얘는 6분의 3 플러스 루트 3한테 곱하기 2루트 3 계산해 줄 거고, 2랑 6 약분되니까 3, 1. 이제 루트 3을 분배해주니까 얘는 위에는 3 루트 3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니까 3 분의 3이니까 약분해주면 루트 3 플러스 1. 그러니까 반지름이 루트 3 플러스 1이다 까지 구해놓은 거야. 반지름이 루트 3 플러스 1까지 구했고요. 자, 그럼 일단은 반지름 이렇게 구했던 거. 지금 우리가 얘네들을 여기 있는 1대 2대 루트 3을 이용을 해가지고 얘네들로 여기랑 여기를 얘랑 얘랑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일단은 반지름까지 구하는 거. 여기까지 하나만 보고 다음에 다시 이제 그 다음 걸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럼 우리가 반지름까지 구했었는데 여기 문제에서는 루트 3 플러스 1이라는 이 반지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건데 여기서 원했던 거는 얘의 넓이였단 말이야. 근데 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밑변 길이는 얘 지금 구했어. 근데 이 높이인 수직 얘를 구하거나 아니면은 우리 삼각형에서 우리 삼각비에서 여기 2호 길이랑 5D 길이랑 그 다음에 끼인각, 사인 끼인각 알고 있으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었지. 지금 학교에서는 그 삼각비를 이용해서 좀 풀었어가지고 걔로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우리는 지금 여기는 2호의 길이를 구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우리 어떻게 볼 거냐면 여기를 이렇게 쭉 그어줄 거야. 이렇게 수직이 되게끔 하나 그려줄게요. 자, 그럼 수직이 되게끔 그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삼각형 AOD는 여기가 90도였기 때문에 얘네가 45도, 45도였어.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OA의 길이랑 OD의 길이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똑같겠죠. 그럼 마찬가지 이 AO의 길이도 반지름이랑 똑같은 거니까 루트 3 플러스 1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있는 이 삼각형 AOD만 우리가 한번 좀 끄집어내서 볼게요. 지금 여기를 AOE구나. AOE의 넓이, AOE만 볼게요. 우린 지금 여기 있는 OE의 길이를 좀 구해줄 거거든. 자, 근데 이때 여기서 알고 있었던 게 얘가 45도고 그다음 여기는 30도야. 자, 그리고 내가 여기를 수직으로 그대로 내렸었어. 자, 그러면 우리는 이 O를 구해야 되는데 얘를 한번 이제 어떻게 표현해 줄 거냐? 일단 우리 45, 45, 90도니까 이때는 우리가 얘네들을 1대 1대 루트 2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왜냐면 45, 45, 90도니까 1대 1대 루트 2지. 자, 그럼 여기 삼각형에선 얘는 1대 2대 루트 3인 거잖아. 그럼 여기는 2니까 2a이고 여기는 루트 3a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여기 AO로 보면 AO는 A랑 루트 3a가 합쳐진 거잖아. 근데 이 AO는 뭐였어? 여기 반지름의 길이었잖아. 그럼 이게 루트 3 플러스 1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우리가 얘네들을 이용을 해서 A를 구해서 여기서 말하는 A는 아까 그 여기서 말한 A랑 다른 거다. 여기서는 이제 이 삼각형에서 보는 A를 말하고 있는 거야. 아까 그 A가 아니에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도 A를 구해주기 위해서 A를 묶어주면 A의 1 플러스 루트 3는 루트 3 플러스 1인 거고, 그러면 여기서 A로 1 플러스 루트 3으로 나눠주면은 A는 1이 나오고, 그럼 A가 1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길이는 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왜냐면 루트 3 플러스 1이랑 루트 3 플러스 1 똑같잖아. A에 1이 들어가면 1 곱하기 하면은 얘는 똑같은 거 되니까요. 그럼 여기 2, 5의 길이가 2가 되니까 얘 2가 되니까 이때 넓이 구해주면 얘는 삼각형 EOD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은 EO인 2 곱하기 다음 OD인 루트 3 플러스 1 다음 곱하기 우리 2분의 1 곱하기 사인 60도니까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지. 그럼 약분해주면 얘랑 얘랑 지워지고 그럼 얘는 2분의 루트 3 더하기 1이랑 루트 3 곱해주니까 3 플러스 루트 3이 되더라. 그래서 얘네들의 넓이는 이렇게 되더라.